그래서 오늘 하려고 하는 거는 최근에 내가 버팔로 트레이스 팝업을 다녀왔는데 최근에 제주도 가면서 이에이치 테일러까지 사면서 어, 생각보다 버팔로 트레이스 위스키가 우리가 많다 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래서 요거 가지고 vertical tasting을 해보면 좋겠다 싶어서 한번 오늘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음. 얼른 먹고 싶어요.
음, 그러면은 제일 먼저 버팔로 트레이스부터 한번 마셔봅시다.
좋습니다. 버팔로 트레이스는 뭔가 입문 같은 느낌이야.
맞아. 와일드터키랑 메이커스 마크까지 해서 버번 입문 삼 대장으로 워낙 유명한 친구고 너무 강하지 않은 부드러운 맛 덕분에 그냥 입문하기 진짜 괜찮은 버번 위스키 중에 하나인 것 같고 진짜 딱 버번의 교과서 같은 느낌인 것 같아. 어느 하나 튀지 않고 밸런스가 잘 잡혀있는.
음. 버팔로는 몇 도야?
버팔로 트레이스는 얘는 일단 사십오 도인데 사십 도짜리가 나오긴 나오거든? 근데 사십 도짜리 난 본 적은 없는 것 같아.
음. 내가 처음 먹었던 버팔로가 뭔가 뚜따를 했는데도 별로 안 쳐가지고 막 엄청 마셨던 기억이 있는데 도수가 낮은가 했어.
음. 그래서 제일 기본이 되는 버팔로 트레이스부터 한번.
음.
자기가 향 먼저 맡아줄래?
되게 산뜻한 향이 나는데 바닐라 향도 나고 진짜 바닐라 향이 좀 지배적인 것 같아요. 자기도 맡아볼래요?
음. 뭔가 버번 특유의 그 우디한 향은 조금 약한 것 같고 바닐라랑 그 단향이 좀 더 지배적인 것 같아.
응, 맞아.
살짝 뒤에 아세톤 살짝 있고.
응, 아세톤 향도 살짝 나고 막 그렇게 무거운 느낌은 아닌 것 같아. 그러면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짠.
뭐랄까 해야 되지? 약간 풀향도 나는 것 같고 향에서 맡았던 것처럼 바닐라 맛도 나고 풀맛이 약간 적절하게 약간 어우러져 있어.
안주 드세요. 음, 부드럽진 않아.
부드럽다는 아닌데 근데 안 쳐. 자극적이지 않아. 입문하기에 좋은 버번 위스키?
나도 마셔봐야겠다. 향이 되게 좋다.
음!
뭔가 개인적으로는 그 와일드터키나 메이커스 마크랑 비교해서는 좀 더 밸런스 잡혀있지만 좀 특색이 없다고 생각을 했거든. 근데 오늘 맡으니까 어, 되게 단향도 되게 기분 좋게 나고 저 밸런스가 잘 잡혀있다라는 느낌이 딱 드는 것 같아.
오.
저도 짠!
짠!
근데 향에 비해서는 맛이 조금 약간 아세톤 같은 그거랑 그 나무의 그 떫은 맛도 살짝 느껴져가지고 뭔가 마냥 부드럽지만은 않은데 아무래도 엔트리급이다 보니까 비어있는 맛 같은 게 느껴지는 것 같아가지고 향이 되게 좋아서 기대감이 확 올랐는데 맛이 향은 못 따라가는 것 같은 그런 느낌.
음. 음. 맞아. 그래서 좀 산뜻하다고 느껴졌나 봐.
그래도 가격 생각하면 진짜 너무 훌륭한 위스키지.
응. 가격이 또 저렴하니까. 음. 진짜 맛있는 위스키야. 입문용으로는 정말 좋을 것 같아.
다음 위스키는 이글레어. 버팔로 트레이스에서 mash bill이 크게 네 가지가 있거든. Mash bill 원, 투, mill, rye 이렇게 있는데 버팔로 트레이스랑 이글레어 그리고 여기 이에이치 테일러까지 같은 mash bill, 그러니까 같은 레시피라고 해야 되나?
응.
그 옥수수랑 호밀이랑 보리 비율이 같아. 그래서 이글레어는 버팔로 트레이스랑 같은 mash bill인데 얘는 십 년 숙성한 제품이고, 아무튼 그래서 이글레어는 버팔로 트레이스 이제 바로 윗단계인 친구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고.
음. 그럼 바로 한번 시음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되게 뭐지? 향긋한 향이나 약간 바닐라 그 향도 당연히 나오고 단향이 살짝 나오고 싱글싱글한 과일향? 그럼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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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맛있어. 오, 너무 맛있어. 오, 왜 이렇게 산뜻하고 가벼운데 왜 이렇게 맛이 좋지?
더 표현해줘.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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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laughs> 버번 위스키 느낌이 아니고 뭐랄까? 진짜 되게 뭔가 과일 향도 살짝 나는 게 되게 되게 산뜻하고 맛있는, 뭔가 질리지 않을 것 같은 맛? 응.
음, 그 내가 흔히 표현하는 열대과일이 아니고 뭔가 과즙이 빵빵 터지는 그 물복도 엄청 물컹한 물복이나 자두, 아니면 진짜 막 통조림 복숭아 같은 느낌의 향이고, 나도 항상 이글레어 먹을 때마다 그 복숭아 캐릭터가 되게 강하다고 생각을 하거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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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숭아. 진짜 맛있다.
음.
진짜 맛있어요.
버팔로 트레이스에서 느꼈던 그 바닐라보다는 조금 더 산미가 가미되니까 단맛과 산미의 조화가 너무 좋고, 내가 팝업 스토어에서 칠만 원 내고 했었고 이 가격이면 진짜 훌륭하다.
응. 우와. 진짜 너무 좋다.
한 병 더 살 걸 그랬다.
아하, 진짜. 진짜 너무 맛있어. 음. 나한테는 약간 데일리 위스키를 먹으면 좋을 것 같은 느낌?
가격도 그렇고 맛도 그렇고 또 버번인데도 사십오 도다 보니까 막 엄청 부담스럽지 않고.
응. 맞아요.
맞아.
냥. 그럼 우리 다음 위스키로 넘어가 볼까요?
네, 좋습니다. 다음 위스키는 사제락 라이. 내 기억에 팝업 스토어에서 가격이 같았던 것 같아, 이글레어랑 사제락 라이랑.
오.
그래서 얘는 그 버팔로 트레이스의 라이 위스키 호밀 비율이 이제 오십일 퍼센트인, 그러니까 호밀과 보리랑 옥수수가 이렇게 조합된.
음. 음.
근데 우리가 라이 위스키 경험이 그렇게 많진 않아가지고.
음. 향이 약간 메이커스 마크 그런 느낌처럼 살짝 풀향 나는 듯한 느낌이 들고요.
오.
어! 살짝 신향도 올라오면서 버번 위스키 특유의 바닐라 향도 올라오고요. 그러면 사제락 라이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좀 약간 스파이시하다고 해야 되나? 약간 매운 느낌이 살짝 있어요.
맞아, 라이 위스키 약간 그 풀비린내도 많이 나는데 약간 뒤에 매운맛이 보통 많이 나가지고.
음.
그리고 혀에 약간 뭔가 남는 듯한 느낌이 살짝 나는 것 같고 한 느낌이 있어.
어, 진짜 그 이거는 후추도 아니고 진짜 팔각이랑 정향의 그 매운 향신료의 그 향부터가 되게 강하거든.
음,
그냥 여태까지 먹었던 라이 위스키랑 비교했을 때는 조금 더 풀 느낌은 상대적으로 좀 약한 것 같고 그 스파이시한 향이 지금 더 강해. 음, 맛에서도 확실히 라이 위스키 특유의 그 풀향 많이 나고 어, 맵다.
음, 매운 것 같아.
음, 내 기억에 라이 위스키는 좀 더 오일리한 텍스처가 되게 강한데 얘는 좀 상대적으로 그렇진 않은 것 같아.
응.
오히려 이글레어가 더 텍스처가 오일리한 것 같아.
어, 어, 저한테는 사제락이 더 오일리했는데요.
음, 그래.
음, 다음에 먹을 위스키를 아주 기대하고 있습니다. <laughs> 순서가 언제 오나 아주 오매불망 기다리고 있고요. 다음 위스키는 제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웰러 십이 년입니다.
그리고 웰러는 유일하게 이제 밀 mash bill을 쓰고 있는, 호밀 대신 밀을 사용하고 있는
음, 아주 기대가 됩니다. 웰러 십이 년 짠! 이거 일 등이다.
쪽으로.
와, 마냥 그 뭐랄까? 가벼운 느낌이 아니고 되게 뭔가 묵직한 듯 하면서도 버번 위스키 특유의 그 바닐라 향이랑 약간 풀향도 느껴지면서 약간 뭐라고 해야지? 나한테는 약간 스카치 위스키 같은 그런 약간 과일 향도 살짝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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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 것 같고 밸런스가 정말 잘 잡혔다. 진짜 매력적이다. 어, 잠깐만. 너무 약간 편애하듯이 얘기한 것 같긴 한데
근데 편애할 수밖에 없는 게 원래 가격이 앞에 먹었던 세 개 다 합쳐도 이거 한 병을 못 사는 가격이라 가지고.
아, 약간 buttery한 향도 나는 것 같아.
하... 그러니까 라이랑은 다른 특유의 그 풀향이 있어. 밀버번은 확실히 그 기분 좋은 풀향이 있고 고소한 느낌도 있고 향이 진짜 다채로운 것 같아.
음, 음,
웰러 십이 년은 적당한 단맛에 뭔가 막 산미가 빵 터지는 건 아닌데 어, 밸런스가 너무 좋고 자기가 얘기한 이게 스카치를 먹는 것 같다 라고 하는 게 어떤 느낌인지 알 것 같아.
음, 어, 음, 음, 진짜 너무 좋아. 너무 맛있어.
그리고 뒤에 기분 좋게 약간 우디함이 남는 게 전체적인 앞에 부드러운 맛들을 좀 더 이제 길게 쭉 빼주는 것 같아가지고 되게 어떤 맛을 내고 싶어 했는지 좀 알 것 같은 너무 맛있는 위스키인 것 같아.
음, 너무 맛있는 술입니다.
그러니까 도수가 아주 높지 않아도 버번이 훌륭할 수 있구나라는 거를 이제 웰러를 먹어보면 알 수 있을 것 같아.
몇 도예요?
웰러도 사십오 도.
아, 별로 안 높군요.
음, 이제 테일러를 먹어보겠습니다.
좋습니다.
확실히 오 도 차이긴 하거든.
음.
얘 이제 bottled-in bond라 가지고
오 도 차이. 몇 도인가요?
bottled-in bond라고 써있는 위스키는 일단 오십 도야. 스태그에서 생각나는 그 체리 느낌이 향에서도 나고 되게 우디한 cask의 느낌이 또 되게 강해. 약간 향의 결만 보면 되게 스태그랑 비슷한 것 같은 느낌. 뭔가 스태그가 있었으면 같이 비교하면 좋았을 것 같긴 한데 뭔가 결만 보면 되게 스태그랑 비슷한 느낌인 것 같아.
음,
확실히 아까 이글레어는 그 과즙이 풍부한 복숭아라 그랬잖아. 테일러는 좀 더 말린 과일이나 막 체리 같은 약간 그런 류의 과일 맛이 팡 터지고,
아, 다른 류의 약간 느낌으로.
오 도 차이긴 한데 그 볼륨감이 엄청 커.
오.
나무 cask 느낌도 강하고 되게 기분 좋은 스파이시랑 그 나무의 떫은 느낌이 쭉 이어지면서 웰러도 너무 좋은데 웰러는 약간 그 복합미랑 그 부드럽고 그게 밸런스가 잘 잡혀있는 게 좋은 것 같은데 얘는 테일러는 좀 더 이제 볼륨감이 커지고 근데 그렇다고 뭐 어느 하나 튀는 맛 없이 뭔가 과하지 않게 되게 둘 다 잘 만든 위스키 그런 느낌인 것 같아.
아, 오. 나도 한번 먹어볼게요. 테일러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오, 테일러 맛있다! 되게 맛있어. 되게 맛있고 그 풀향이 되게 기분 좋게 있는 것 같아. 나는 약간 너무 강하면 또 싫은데 나쁘지 않게 있고 근데 살짝 그 스파이시함은 있어. 음, 근데 오빠 말대로 약간 그 오 도 차이가 주는 살짝의 묵직함. 그렇다고 완전 무겁다 이건 아니야. 음, 이것도 되게 괜찮다. 약간 메이커스 마크 결인데?
어, 그래?
살짝 우디한 그런 느낌이? 근데 막 완전 무겁다까지는 또 아니어가지고.
음. 어머나.
우리 나양이가 삼촌자를 뺏었군요.
전 서서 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
아우! 그렇다면 순위를 한번 뽑아보도록 할까요?
자기 순위 어떻습니까?
저는요, 일단 저는 웰러를 일 등으로 뽑겠습니다.
웰러.
그리고 이 등은 이글레어. 와!
오, 아, 진짜?
이글레어가 오늘 너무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삼 등은 여지없이 테일러.
나는, 나는 일단 삼 등은 이글레어야.
삼 등부터 뽑다니.
응. 근데 일, 이 등이, 일, 이 등이 테일러랑 웰러인데, 둘이 되게 다른 결로 너무 맛있거든. 근데 내 취향만 놓고 보면은 맛 자체는 난 테일러가 더 좋아.
음.
얘가 일 등인데, 근데 뭔가 테일러를 먹으면서 계속 느끼는 게 스태그에 물 타면 이런 맛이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자꾸 들어가지고 그러니까 약간 스태그의 좀 한 단계 아쉬운 버전 같은 느낌이라서 일단 오늘은 나는 테일러가 제일 맛있게 느껴지는 것 같긴 해.
음. 음. 우와. 일단 최애 위스키를 짜내보면서
서로 최애 위스키 짠!
최애 위스키 짠!
너무 맛있다.
이거다 이거.
아, 진짜 너무 맛있다.
아, 이거다 이거.